안녕하십니까, 감성공구입니다. 오늘 제가 다루어 볼 거는 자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자석도 할 얘기가 이제 무지하게 많은데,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시간에 이제 할 거는 그 핸디 자석입니다. 뭐 건축 현장이나 뭐 사무실에 뭐 여러 가지 공장 환경에서 못이나 볼트 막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떨어져 있는 거를 이제 뭐 이렇게 주워야 될 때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주면 사람 성질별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자석으로 한꺼번에 촥 지어 가지고 어떤 곳에 탁 놓으면 너무 상쾌하겠죠. 그래서 첫 번째 시간으로 핸디 자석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상자에서 이제 꺼내봤는데, 요 세 가지의 차이점이 뭔가 하면, 요 맨 왼쪽 거는 그 픽업 능력이 9파운드입니다. LBS라고 적혔는데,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여기 보통 이제 공구 쪽에 이제 9 LBS라고 안 읽고 파운드라고 읽으시면 되거든요. 그 1파운드가 0.45kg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한 4kg 정도 픽업할 능력이 된다. 이거고, 요거는 5파운드, 5파운드까지만 들 수 있다. 이게 더 세죠. 그래서 이제 각자의 환경에 따라, 능력에 따라 이제 주문을 하시면 되고, 그 이마에 100파이 정도, 요 지름이 100파이거든요. 이 정도까지는 필요 없다. 나는 작은 것만 있으면 된다. 그런데 이거 능력은 이게 더 제일 좋습니다. 요 세 가지 중에 10파운드까지 들 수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. 이걸 잡아당기고 하고 붙였다 뗐다, 붙였다 뗐다, 뭐 이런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긴 말 필요 없이 한번 이거 능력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제가 에어캡을 여기 밑에 깔았는데, 어떤 환경에서 이 막 볼트를 이래 막 쏟았다. 무지하게 쏟았다. 예, 계속 쏟아 보겠습니다. 예. 이래 쏟았는데 이거를 주워야 된다. 이런 식으로, 예, 사람 허파 대비해 줄 수 있겠죠. 예, 주위 사람들도, 예, 답답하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바로 이런 걸 가져와 가지고 그대로 이거 당기지 말고 그대로 하면 그대로 이렇게 붙습니다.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붙겠죠. 이게 아까 전에 9파운드까지 들 수 있나 한번 해볼게요.
근데 이게 두께가 있어 가지고 더 이상 그거 이렇게 되진 않거든요. 빨려오진 않는데 이렇게 이제 여러 번 작업을 해야 되겠죠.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 봉투에다가 이렇게 안에 넣고 이거를 당기시면 그대로 빠집니다. 예, 그리고 또 다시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 봉투에 넣고 당기면 끝. 예. 자, 이런 식으로 하루 왼종일 해야 할 작업을 순식간에, 예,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할 수 있겠죠. 세 번 만에. 예. 세 번 만에, 예, 작업 능률을 올릴 수 있고, 자석 pickup tool, 예, 9파운드짜리. 예. 자, 이제 다 됐습니다. 자, 이제 완벽하게 끝났습니다. 아까 이렇게 흐트러져 있을 때는 이거를 어느 세월에 다 주워 담냐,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손도 다 베리고, 인간은 공구를 사용하자. 예, 이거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예, 요거는 요거 능력 가지고, 예, 그리고 여기 아까 작지만 가장 강력한 여기 이 셋 중에서 그 10파운드까지 할 수 있는 거 미니 핸디자석, 예, 이걸 한번 해볼게요. 확실히 이렇게 많이는 안 됩니다. 그게 간격이 있기 때문에, 예, 이거는 뭐 여러 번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신속하게. 확실히 그 큰 게 낫죠. 예. 이거는 좀 많이 걸립니다. 예. 확실히 크고 넓은 게 좋다. 예. 이거 같은 게, 이거 중에도 이게 막대로 이렇게 좀 긴 게 나옵니다. 이게 그래서 서서도 밑에 구부리지 않고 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직선형으로 이렇게 밀대처럼 이렇게 좀 길게 나온 것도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또 구부러지는 픽업들도 있거든요. 그거는 제가 지금 재고가 없어 가지고 이따가 그 사진으로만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올릴게요. 확실히 작은 게 좀 너무 오래 걸립니다, 이게. 예. 그래서 이거는 좀 사무실에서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공장에서 이렇게 하기에는 좀 작죠. 미니입니다. 미니. 예. 그래서 아까보다 훨씬 시간이 많이 걸리죠. 자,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자, 다 돼갑니다. 그래도 이거 하나하나 줍는 것보다는 훨씬 빠르다. 능률적이다. 네, 이래 알 수 있죠. 예, 다 됐습니다. 간단하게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에는 이제 또 자석 그 공구 중에 또 한번 또 제가 소개시켜 드릴 게 있거든요. 그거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성공구 끝!